偉いよフェルン。フランメの著書に本物なし。これも出来の悪い偽物だ。どうして引き受けたのですか？困ってる人がいるみたいだったからね。ただの善意とは思えません。そうだね。これは自分のためだ。また長い。もう冬か。
안 읽는 책이나 이렇게 쓰지 않는 책들이 이거 엄청 새 거거든요, 다. 그래가지고 그냥 자리 차지하고 버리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받고 중고 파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알라딘에 중고 판매 신청했어요. 제가 한때 이 지적 허영심에 빠져가지고 그때 한창 이기적 유전자랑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 책들이 되게 핫했어가지고 아, 남들이 다 읽으니까 나도 읽어봐야지 라고 샀거든요. 근데 도저히 안 읽히는 거예요. 특히 얘만 읽으면 자요. 그렇게. 얘 두 개는 펼쳐보지도 않았어. 왜 샀을까? <laughs> 아무튼 간에 이 책 팔고 그 받은 돈으로 이제 사고 싶은 책을 사려고요. 이렇게 포장하면 나름 괜찮겠죠? 제가 뽁뽁이들을 다 보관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쓸 데가 있어서.
이거는 두유 넣은 들깨 파스타인데 집에 두유가 많아가지고 한번 만들어봤어요. 맛있다. 그러니까 들깨를 더 넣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外出禁止って何なんだよ。
理を忘れたのか。
とかだけってのはさ。
それこそ分かっとらん。
私たちが実家に。
ああ、スラーのやつまさか。最後は死刑囚同士殺し合わせるつもりやったとはな。悪趣味というか、合理的というか。うん、てか多分、ここまでが彼らの役目だったんだ。はあ、どういうことや。めんどくさいことになってきたな。俺がどれだけ彼女を色眼鏡で見てきたのか突きつけられる。いつから俺は自分が嫌だったことを誰かにしちまうやつになったんだろう。はい。
千鳥なんて。ちょっとスバル。大丈夫よ、安心して。私がカオル子を守るから。
は？
ちょっとスバル。
たった数秒前のこっちの質問を忘れちゃった。あの時怖がらせたのって宇佐美じゃない。よし。
올려야 되는 거는 오늘 여기 클립이라고 장소를 태그해서 올려야 되는 거야. 그리고 클립 챌린저는.
銃もなってんだい。嫌ってほど知ってんだろう、氷河の異常な強さ。
石像だったじゃないの。まずいじゃない。復活させられたら。あるかな、そんなごいすなトリック。頑張れ、メンタリストゲン。なんだかんだ、ヒョウガちゃんは俺らの仲間ってモズちゃんに思わせちゃえば、矢をなしてかかってくるんじゃない。
私が寝ぼけてんのかい。とかの必殺技だろ。いや、やれと言われりゃやるさ。やるけどね。でも私はさ、ほら、そういう言葉はさ、
汚い口を閉じなさい、ギャン。
俺はこの世の女性は皆欲しい。
今決めました。
제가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라는 애니를 좋아하는데 이번에 파이널 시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잘 안 사는데 이 부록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번 사봤어요. 아무튼 까볼게요. 보시면 이거 봐. <gasps> 대박이지 않아? 아니 이게 그거예요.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 호크스, 제가 호크스 최애거든요. 호크스랑 바쿠고. 근데 이 바쿠고랑 이 호크스가 너무 이뻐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 이게 엽서도 이렇게 있어요. 이게 그 인기투표 해가지고 인기투표 결과를 이렇게 히로아카 작가가 그려주시거든요. 그래서 1위가 바쿠고여서 이렇게 바쿠고가 혼자서 왕관 쓰고 있는 거고, 이제 이렇게 1위, 1위, 2위, 3위 뭐 이렇게 있어요. 포크스가 아마 7위인가? 그랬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있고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번에 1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는 엽서. 그리고 원피스도 있네요. 근데 원피스는 제가 안 봐서 누군지 모르겠고 드래곤볼도 있어. 제가 그 저번에 하이큐 잡지를 샀는데 하이큐 잡지도 이 부록이 완전 이쁘더라고요. 일본은 이런 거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얘는 봉다리가 다 왜 이렇게 약하지? 세상에. 이거 유희왕 아닌가? 얘네가 요즘 밀어주고 있는 건가? 모르겠네. 아무튼간에 이 카드들도 이쁘네. 얘가 좋다. 얘가 이 드래곤볼. 너무 나쁘지 않은데? 지금 연재되는 게 뭔지는 모르긴 한데 아무튼간에 이번 샀으니까 한번 여기 안에 있는 만화들은 찬찬히 읽어보려고. 약간 나루미 같이 생겼는데? 나루미인가 본데? 아, 맞네. <laughs> 게스파로였어. 아무튼간에 이건 찬찬히 읽어보고 특전을 소중하게 간직해야겠어요. 이것 때문에 산 건데 근데 이 카드가 마음에 드네요. 이 카드가 뭐라고 써있는 거야? 생자의 서, 금단의 주술. 이분은 인기가 많으신가요? 니코? 니코 로빈? 로빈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거 가지고 다녀야겠어. 약간 부적처럼. 끝!